저도 반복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 없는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에서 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실패를 거울 삼아서 잘할 수 있는 기회를 국민이 주었고 또 그 길을 가야 되는데 계속 고집스럽게 대통령이 마치 법인 것처럼 아주 앞뒤도 없이 연일 정책을 쏟아내놓고 있는 우리의 대한민국의 현 실정은 국무총리는 있으나 마나합니다. 또 전문적인 장관들은 있으나 마나합니다. 모든 정책이 청와대에서 대통령 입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국민에게 알려진다면은 과연 이 나라의 총리나 장관은 무엇을 하는 것인지 저는 안타까워서 몇 가지 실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은 사드나 원전은 대통령이 분명히 실패한 잘못된 정책을 우리 국민이 한국당이 뒤집어 놓아서 바로 잡은 것입니다. 그렇게도 사드를 반대하고 원전을 반대했던 대통령이 지금 원전과 사드는 다시 부활이 됐지 않습니까? 왜 국민에게 이와 같은 잘못된 것을 대통령은 사과하지 않고 모든 정책을 대통령 입으로 법인 것처럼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국민을 무시하고 깔보는 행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실예로 아까 대표께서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강남 집값을 입으로 막을 수 있습니까? 제도적인 정치, 정책적인 준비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말 한마디로 집값을 잡겠다 해서 뭐 강력한 제재와 뭐 몇백 명의 뭐 실무를 투입을 현장에 시키겠다. 이것은 겁박입니다. 제도가 없는 나라가 지금 대통령 말 한마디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유아 영어, 어, 영어 교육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입으로 유아 교육이 해결되겠습니까? 가상화폐 아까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정부는 이 가상화폐의 가격을 잡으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시장경제에 맡겨야 됩니다. 일본의 실예를 배워서 저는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군 복무기간 삼 개월 단축을 하면은 일개 사단이 없어집니다. 대한민국 현 국방의 또 안전의 상황에서 군 병력을 보충을 해서 더 강화를 못할 망정 일개 사단을 말 한마디에 삼 개월 단축해서 없앤다. 이건 전혀 생각지 못한 대통령의 하나의 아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최저임금으로 생기는 우리 사회의 반목과 갈등은 어떻습니까? 상상을 못합니다. 그냥 티비에 매일 신문에 청와대 입만 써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피폐를 잘 모르고 있는데 현장에 한번 가보십시오.
일자리는 그만두고 있는 것도 잊어버리고 잃고 있는 현실을 왜 청와대는 귀를 듣지 않고 도외시하는지 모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평창올림픽 문제는 한마디로 북한 선수가 와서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연단 올림픽으로 선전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 평창에 오는 것밖에 없다. 지금 명수를 우리가 제한하는 거에 삼 배 이상을 요구하는 것 같고 또 공연장도 자기들이 요구하는 대로 해줘야 되는 참으로 안타깝고 참으로 참 있을 수 없는 이 평창올림픽의 올림픽 북한의 선전 공연단 제공하는 어, 그런 평창올림픽이 돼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을 지적을 합니다. 이래서 이제 대통령께서는 어설픈 고집을 접고 이제 전문적인 총리와 책임 총리 그리고 장관으로부터 정책이 나오는 그러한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는 대한민국 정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최저임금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언론에 따르면은 십일 일 기준으로 최저임금에 따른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한 사업자가 전체의 영 점 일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급기야 거리에 플랜카드를 설치해서 정책자금을 받아가라고 읍소하고 있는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몰라서 신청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신청하지 않는다는 관점에서 대책을 세울 것을 촉구를 합니다. 또한 고용노동부는 기존의 최저임금 위반에 대한 형사처벌 외 명단 공개, 신용제재 방안을 발표했는데 처벌이 능사인지, 이 처벌이 비례의 원칙에 맞는지, 처벌로서 인상된 최저임금이 정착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의아스럽습니다. 과도한 처벌은 또 다른 편법과 범법을 양산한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연합회장은 이러한 고용노동부의 옥죄기를 사실상 자영업자들에 대한 경제적 사형 선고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최저임금과 관련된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근본적인 처방을 내놓기 바랍니다. 관련해서 어제 <clears throat> 중소벤처기업인과 소상공인들을 청와대 면담하는 자리에 소상공인연합회장을 초청하지 않는 것은 현장의 목소리와 쓴소리를 듣지 않겠다는 것 외에는 납득이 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임대료 인하, 카드 수수료 인하, 정책자금 지원 등 땜질식 처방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영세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은 사실상 최저임금으로 인해 패닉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기록원 블랙리스트 발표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십오일 국가기록원 혁신, 국가기록관리 혁신 티에프는 박근혜 정부 당시 국가기록원에 블랙리스트가 존재했다고 의혹을 제기하면서 박동훈 전 국가기록원장을 검찰에 수사 의뢰하라고 국가기록원에 권고했습니다. 그 근거로 이천십오 년 삼월 박 전 원장이 당시 행자부 장관에게 올린 현안 보고서에 적힌 팔 개 위원회의 문제위원 이십여 명에 대해 향후 임기 도래 시 단계적 교체 추진이란 문구라고 밝히면서 실제 티에프는 문제위원 이십 명 명단을 확보하지 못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당사자인 박동훈 원장은 팔 개 위원회 이십 명은 실체가 없을 뿐만 아니라 실제 이루어진 바도 없다고 항변하면서 국가기록원이 매년 발주하는 삼백억 원이 넘는 각종 민, 민간 위탁사업과 용역에 수년간 관여해온 위원들이 이번 티에프에 대거 참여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사실관계를 밝혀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꼴뚜기가 뛰니 망둥이가 뛴다더니 실체도 없이 문구 하나 꼬투리 잡아 적, 적폐청산 한 건 했다고 발표에다가 된소리 맞게 된 꼴불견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국에서는 국가기록관리혁신 티에프가 발표한 블랙리스트 존재 여부에 대한 확인과 더불어 티에프 위원으로 활동한 사람들과 국가기록원 간의 유착관계도 정확히 조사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성남에프씨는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두산으로부터 사십이억 원을 기부를 받습니다. 그리고 차병원으로부터 이천십오 년 삼십삼억을 받고요. 그리고 고발한 건인 네이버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사십억을 받습니다. 이렇게 백억이 넘는 금액을 받았는데 당시 두산의 경우는 병원 부지 용도 변경 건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병원은 병원 증개축, 분당구 보건소 부지에 병원을 건축하는 그런 건이 걸려 있었고, 네이버는 신사옥 건축 허가가 걸려 있었습니다. 네이버의 경우는 바로 사십억을 최종 입금한 바로 그 달에 결국 건축 허가를 받습니다. 아, 저는 과연 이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미르, K스포츠 등 이 재단에 기부금을 받은 것과 이렇게 기업들로부터 기부금을 받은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좀 설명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두 개의 차이가 있다면 K스포츠와 미르는 포괄적 대가관계에 있는 기업들로부터 기부를 받은 것입니다.
성남에프씨가 받은 이 두산 차병원 네이버는 포괄적 대가관계가 아니라 바로 직접적 이해관계가 있는 기업으로부터 기부금을 받은 것이다. 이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두산과 차병원은 바로 직접적으로 성남에프씨에 기부를 합니다. 근데 네이버는 희망살림이라는 재단을 통해서 기부를 하는데 이 차이는 뭔가 하면 바로 성남에프씨에 기부를 할 경우에는 세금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희망살림에 사십억을 주면 전액 세액 혜택을 받습니다. 처음부터 희망살림을 통해서 성남에프씨로 가게 돼 있었는데 만약에 이것이 세법에 착안해서 이런 경로를 통했다면 탈세 의혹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에 관해서 이제 의혹을 더 증폭시키는 것이 희망재단은 이천십오 년에 육천이백, 아, 육천이백만 원의 적자가 납니다. 육천이백만 원의 적자를 내는 희망살림이 본, 어, 본사업인 부채탕감 사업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본사업인 부채탕감 사업에는 전혀 일 원도 쓰지 않고 육천이백만 원의 적자를 내면서 십구억 오천만 원의 기부를 합니다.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재단의 정, 정상적인 이 법인의 활동인지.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십억을 받아서 그중에 십구억 오천을 기부하면서 사업비로는 일억 사천밖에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어, 이것이 희망살림의 그런 사업 활동으로는 볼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그 한 가지 더 촉구합니다. 이렇게 기업들로 받, 이렇게 이해관계가 있는 기업들로부터 과연 기부금을 받은 것이, 어, 정당하고 적정한 것인지, 이 그 기부 관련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자유한국당이 문해정당이라고 비판을 했는데, 만약에 이렇게 이해관계 있는 기업들로부터 받은 것이 정당하고 적당하다면 똑같은 절차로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한번 그렇게 기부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그렇게 바람직한 것이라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군복무기간 단축에 대해서 한 말씀 더 드리면요. 이천십칠 년에 군복, 군 입대자가 이십오만 명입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 작년에 태어난 출생자 수가 삼십육만 명. 이 삼십육만 명 중에 남자가 한 십팔만 명 되겠죠. 이 중에 군 입대 예상자가 십이만 육천 명입니다. 비율대로 하면. 그러니까 작년에 태어난 우리 출생자들은 이제 이십 년이 지나면 군대 갈 때 되면 자연스럽게 군병력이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군병력이 반으로 줄어드는데 또 삼십, 그 삼 개월까지 단축하면 정말 우리나라 군대를 없애자는 것인지, 어, 정말, 어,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원전은 대통령이 분명히 실패한 잘못된 정책을 우리 국민이 한국당이 뒤집어 놓아서 바로 잡은 것입니다. 그렇게도 사드를 반대하고 원전을 반대했던 대통령이 지금 원전과 사드는 다시 부활이 됐지 않습니까? 왜 국민에게 이와 같은 잘못된 것을 대통령은 사과하지 않고 모든 정책을 대통령 입으로 법인 것처럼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국민을 무시하고 깔보는 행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실예로 아까 대표께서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강남 집값을 입으로 막을 수 있습니까? 제도적인 정치, 정책적인 준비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말 한마디로 집값을 잡겠다 해서 뭐 강력한 제재와 뭐 몇백 명의 뭐 실무를 투입을 현장에 시키겠다. 이것은 겁박입니다. 제도가 없는 나라가 지금 대통령 말 한마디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유아 영어, 어, 영어 교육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입으로 유아 교육이 해결되겠습니까? 가상화폐 아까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정부는 이 가상화폐의 가격을 잡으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시장경제에 맡겨야 됩니다. 일본의 실예를 배워서 저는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군 복무기간 삼 개월 단축을 하면은 일개 사단이 없어집니다. 대한민국 현 국방의 또 안전의 상황에서 군 병력을 보충을 해서 더 강원을 못할 망정 일개 사단을 말 한마디에 삼 개월 단축해서 없앤다. 이건 전혀 생각지 못한 대통령의 하나의 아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최저임금으로 생기는 우리 사회의 공연단 제공하는 어, 그런 평창올림픽이 돼서는 안 되겠다 하는 말씀을 지적을 합니다. 이래서 이제 대통령께서는 어설픈 고집을 접고 이제 전문적인 총리와 책임 총리 그리고 장관으로부터 정책이 나오는 그러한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는 대한민국 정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최저임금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언론에 따르면은 십일 일 기준으로 최저임금에 따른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한 사업자가 전체의 영 점 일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급기야 거리에 플랜카드를 설치해서 정책자금을 받아가라고 업소하고 있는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몰라서 신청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알
는 저도 반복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 없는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에서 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실패를 거울 삼아서 잘할 수 있는 기회를 국민이 주었고 또 그 길을 가야 되는데 계속 고집스럽게 대통령이 마치 법인 것처럼 아주 앞뒤도 없이 연일 정책을 쏟아내놓고 있는 우리의 대한민국의 현 실정은 국무총리는 있으나 마나합니다. 또 전문적인 장관들은 있으나 마나합니다. 모든 정책이 청와대에서 대통령 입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국민에게 알려진다면은 과연 이 나라의 총리나 장관은 무엇을 하는 것인지 저는 안타까워서 몇 가지 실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은 사드나 반목과 갈등은 어떻습니까? 상상을 못합니다. 그냥 티비에 매일 신문에 청와대 입만 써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피폐를 잘 모르고 있는데 현장에 한번 가보십시오. 일자리는 그만두고 있는 것도 잊어버리고 잃고 있는 현실을 왜 청와대는 귀를 듣지 않고 도외시하는지 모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평창올림픽 문제는 한마디로 북한 선수가 와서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연단 올림픽으로 선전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 평창에 오는 것밖에 없다. 지금 명수를 우리가 제한하는 거에 삼 배 이상을 요구하는 것 같고 또 공연장도 자기들이 요구하는 대로 해줘야 되는 참으로 안타깝고 참으로 참 있을 수 없는 이 평창올림픽의 올림픽 북한의 선전.